네, 선생님.
네.
이번엔 조금 어려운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
네.
이제 신도분들이라고 하죠.
네.
신도분들이 선생님들 집에 와서 뭐 빌어달라고 하고 초를 이렇게 키잖아요.
음. 음. 네.
근데 그 초를 여러 무당 집에서 켜도 되는 건가요?
여러 무당집에 왜 캐지?
이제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여러분들이 빌어주시면은 더 잘 될 거다.
음. 야, 여러 군데서 하면 그 미친 짓이에요, 그거.
네.
음. 뭐 그 사람 입장에서는 뭐 좀 좋게 포장을 한 거고, 근데 대부분 보면요, 여러 집 캔데 사람들도 어, 많거든요. 그건 뭐냐면 그 집 선생, 그 집의 신령을 신령님이 믿고, 맹신까지는 아니에요. 뭐 맹신해갖고 돈을 갖다 바치고 뭐 그런 맹신은 아니래도 있잖아요. 내 집안 식구들, 내 식구들의 초를 이름을 올리고 초를 켜렸으면은 그 할아버지 할머니, 어, 그 선생님 믿고 가셔야 돼요.
음,
근데 이 집 저 집 캐고 저 집 요 집 캐고, 그거는요 성불 절대 못 받아요.
음,
음, 마음 자체가 어, 벌써 그냥 믿음이 없다는 거, 그냥 뭐 돈이면 다 해결된 그 아니에요. 그게 말 쉽게 또 나쁘게 표현하면 그 돈이면 다 해결되는 거잖아요.
맞습니다.
맞잖아요. 어, 그러면 돈인 사람들은 뭐 이 집 저 집 뭐 열 군데 백 군데 다 캐지.
음,
그럼 돈이 없어서 그러면은 뭐 한 집밖에 안 캐겠어요? 그건 아니거든요. 예. 저도 신도라는 거는 영원한 신도가 없습니다. 어. 저도 어 제가 모자라서 내 신도가 떨어져 나간 경우도 있고, 어. 또 나를 못 믿어서 떨어져 나간 신도도 있고, 그리고 또 내가 어 정성이 부족해갖고 내 신도가 내한테서 성불을 못 봐가지고 떨어져 나간 신도들도 있겠죠. 하지만 그렇지 않은 손님들도 성불 보고도 다른 데 점집 다니고, 어, 뭐, 뭐 또 하고 그런 손님들도 많아요. 근데 또 고맙게도 어, 내가 이렇게 그 사람들 초하루 되면 우리 신도들 하나부터 열까지 축원을 다 해주거든요. 초 한 달에 한 번은 해보면 다 축원문 들어보면 그냥 다 던지는 게 있어요. 그냥 하기 싫은 사람, 하기 싫은 사람, 어, 같은 신도라도.
음,
한 그런 분들은 결국은 뭐가 있다는 거예요. 어. 그래서 제발 첫 번째는 이 집 저 집 여러 집 캔다고 해서 성불 보는 건 절대 아니에요. 오히려 그거는 성불 더 못 봅니다. 그리고 한 군데 초를 밝혀 캤으면 끝까지 그 선생님을 믿고 시간이 지나도 아니다 싶으면 그때서 아, 나는 이 집하고 인연이 아닌갑다.
음,
다른 데를 찾아가셔서 빌되 그 집에는 말씀을 하셔야 돼요. 선생님 이제 그만 빌어주셔도 됩니다.
음,
초 내리셔도 됩니다.
어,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해야지. 어, 그리고 또 뭐, 아유, 그것까지 이야기하면 안 되고, 그다음에 또 욕 듣고, <laughs> 어, 그런 식으로 신도님들이 이렇게 해야지. 뭐 점집 투어하듯이 뭐 이 집 가고 저 집 가고, 어, 그야 손님도 뭐 무당들도 문제지만은 또 말이 딴 데로 셀 수 있는데 손님들이 더 문제예요. 요 집 갔더만은 저 집에 뭐 이래 뭐 이렇더라 험담이나 하고 말 이래 이래, 어? 그, 그 무당이에요. 결국은 또 무당들이 또 무당들 입, 전, 진, 전부 다 무당들 입 가벼워요. 그러면 뭐 저 뭐 저렇더라 요 저렇더라 또 막 떠들고 뭐 새끼 보고 이러면 뭐 또 한 사람 바보 만드는 시가 문제. 아무튼 초는 여러 군데 캐면 절대 안 돼요. 음, 한 집 내랑 정말 인연 되는데 거기에 가서 초를 밝히시고 키고 그 선생님, 그 선생님이 모시는 할아버지 할머니 믿고 끝까지 가시면 저는 성불 정말 볼 거라고 봅니다. 여러 군데 캐는 것보다는 더 성불 볼 거라고 봅니다, 저는.
네, 충분히 답변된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